지금이 소중해. 안녕하세요. 아보숑 에프엠 지금이 소중해의 장남순입니다. 함께 하신 우리 디제이분들, 오늘은 시적으로 인사를 나눠주실래요? <laughs>
안녕하세요. 그림 그리는 여자 운현선입니다.
네.
아, 시적이죠. 안녕하세요. 노래하는 여자 이영숙입니다.
네.
음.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하경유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배로 노래하는 남자 김홍민입니다.
배로. <laughs> 배로 어떻게 노래를 하죠? <laughs> 네. 여러분은 계절 중에 어떤 계절이 제일 좋으신가요? 저는 예전에는 무조건 봄이 좋았는데요. 요즘은 가을이 좋은 것 같아요.
어, 그래요?
네, 농사 지은 사람들은 마음이 풍성하게 모든 곡식 걷어들이고 추운 겨울에 먹을 김장도 해놓고 쉴 수 있다는 편안한 마음이 들 테니까요. 그리고 내 삶이 가을이 지나고 있기 때문인지도 모르겠습니다. <laughs> 인생의 가을에는 어떤 기분이 들게 될까요?
그게 주제예요. 아.
아, 각자 나름대로 오늘은 시로서 계절을 한번 이야기해 보실까요? 누가 마음에 담는 시 있나요?
아, 나는 주제가 우리, 어, 우리가 가는 길이 어떤 방향이냐가 물어보셔갖고, 아, 그냥 봄이라고 하긴 좀 미안하잖아요.
네. 네.
그래서 가을로 접어서, 겨울은 또 너무 슬프고요.
네.
그래서 가을로 했습니다.
그래요.
그래서 가을에 대한 시를 짱, 장, 짤막하게 했습니다.
네. 네.
내 인생은 행복한 가을. 이영숙. 가을. 풍성함이 가득하고 아직도 뭔가 거둘 게 있다는 그 풍부한 마음으로 나는 할 일이 많다. 가을을 길게 만끽하며 마음의 겨울이 안 올 것을 스스로에게 약속하며 가을을 즐기는 인생 후반전. 벅찬 희망을 꽉 잡고 있다. 이상입니다.
네, 좋습니다. 자, 누가 또 하실래요?
저요?
네.
저는 계절보다는 아, 오늘에 대해서 오늘.
네. 네, 그렇죠. 제일 중요한 시죠.
<laughs> 네, 오늘 하경임. 어제와 똑같은 모양으로 찾아오는 오늘.
좋은 일이 생길 것이라는 기대감보다는 무슨 일이 없기를 바라는 오늘. 누구에게나 당연히 찾아오는 오늘 같지만 급성 폐렴으로 갑자기 어제 죽은 친구 오빠가 그토록 살고 싶어하는 오늘.
음, 슬퍼.
그저 쉽게 찾아오는 오늘 같지만 맞이하는 사람에 따라 조금씩 모습은 달라지는 오늘. 난 후회하지 않을 좋은 모습으로 오늘을 살아내려 한다. 이상입니다.
와, 좋습니다.
갑자기 눈물 나.
슬프지만 그 대목 뒤에다가 한 마디 붙이고 싶어.
슬픈 일이에요. 어.
네.
지금이 소중해.
소중.
<laughs> 네.
<laughs>
친구 오빠가 죽은 다음에 제가 쓴,
네. 어.
아, 마음이 좀 아프네요.
음.
<laughs> 네.
네.
음.
항시 우리 지금을 소중하게 생각하면서 열심히
네.
네,
사십시다.
네.
그래야죠.
네, 선생님도 한마디.
음.
어, 좋아하는 계절을 말씀을 하셔서 저는 가, 저도 가을이에요, 선생님.
네. 음. 음. 아, 그래요?
아, 역시 다 가을이 좋네요.
전 그림 그리는 여자잖아요.
아, 그래서 가을이구나.
그림이 가장 풍성한 게 가을 그림이거든요.
인생엔 봄 같은데.
아, 감사합니다. <laughs> 그런데 저는 이제 시가 제가 지은 시가 아니라 지리산을 열일곱 번이나 간 지리산의 피아골의 단풍을 아름답게 노래한
음, 음. 네. 네. 어. 음. 아. 네.
네.
음.
조선시대의 학자 조식이라는 그분의 상홍소가 피아골이란 뜻이래요.
어. 음. 아.
음.
짤막한 가을을 노래한 시를 저는
음.
네.
읊을게요. 흰 구름 맑은 내는 골골이 잠겼는데 가을의 붉은 단풍 봄꽃보다 고와라. 천공이 나를 위해 매빛을 꾸몄으니 산도 붉고 물도 붉고 사람조차 붉어라.
아.
그렇게 노래했대요.
아,
네,
어,
좋은 말. <laughs>
맞아요.
좋습니다.
네.
피아골에 가면 삼홍소라고 있어요.
네.
네, 아 그래요.
아, 그래요?
<laughs> 네.
삼홍소.
네, 우리 시댁이 그 옆에잖아요.
아. 아, 그래요?
그게 피아골이래요.
아.
네.
아, 현지 답사를 가야 되겠네요.
음.
<laughs>
가야 되겠네.
한번 갑시다.
네, 가요. <laughs>
또 김용민 선생님은 어떻게 뭐 생각나는 게 있나요? 마음에 담는 시래도 한 구절 해줬으면 좋겠는데.
제가 워낙 건조한 삶을 살아가지고.
<laughs> 어떡해.
그, 그럼 바짝 마른 거래도.
아유.
<laughs>
드라이. 근데 실제 보기는 드라이 안 하신대.
예.
<laughs>
음, 예, 그 주로 이제 노래 가사들이 제일
너무 재밌으셔.
음.
많이 나오고요.
네.
네.
그, 그 저는 나이 안 맞게 그 뭐라 그럴까, 이게 시라고 하기엔 그렇고 노래 가사도 하나의 시기 때문에 저는
음, 네, 네. 가사도 시지 뭐.
네네, 좋아요.
앞으로 몇 년 후에는 우리 후손들이 국어 시간에
네.
네.
그, 그 당시에 유행했던 그 대중 가수 가요들의 그 가사들을 보면서 하나의 장르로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어, 예, 예. 가사를.
음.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에 음, 뭐 좀 여기에서 나오기 좀 애매한 그 블랙핑크라는 <laughs>
아. 어.
아,
걸그룹의
<laughs> 뭘 애매해요.
어유 세련되시네.
저도 알아요.
그 거기
블랙핑크.
알죠.
로제라는
<laughs>
아, 예.
그, 그 목소리 좋은 처자가 있는데
로제. 음,
처자가.
음.
예, 그
<laughs>
음, 음, 음,
처자가 무슨 뭐랄까 결론은 그 뭐랄까 내가 성공하고 날아보니까
음.
음,
정말 나에게 정말 소중했던 거는 내 옆에 있었다. 내 딸, 내 딸.
맞아요.
그래서 뭐 멋있게 뭐 on the ground라고 막 이렇게 멋있게 얘기는 하는데 결론은
파랑새.
음,
옛날에 조용필 선생님의 그 소중한 건 모두 내 옆에 있다.
음,
먼
아, 그런 거.
음,
길 떠난 사람에게 뭐 말해주고 싶다. 뭐 이런 가사가 있지 않습니까?
음, 음. 네, 맞아.
그래서 그 이럴 때일수록 한번 내 주변을 돌아보고 내가
음, 음,
맞아요.
가지고 내가 생활하는 모든 것 자체가 아, 주어진 하나의
맞아요. 음,
와.
행복인데 내가 이, 느끼지 못하고 있지 않았을까라는
네, 너무 좋네.
아,
그런 내용이 갑자기 생각이 났습니다.
음, 어,
아,
네.
멋있어요.
멋있다.
<laughs>
오호호.
감사합니다.
또, 우리 장선생님은?
선생님 하셔야죠. 우리
저는요.
음,
아까 계절을 계속 얘기하는데 그래서 내가 요거로 계절을 한번 코믹하게
음, 음, 아하,
네.
<laughs> 코믹하게 예, 일 년의 유래라는 게 있어요.
음,
그렇게 유래를 만들었어요, 제가.
네.
음, 음, 음,
예. 찬서리가 내리니 계절끼리 실랑이를 한다.
음,
가을이가 여름이더러 시퍼런 애들 비켜라 하니 여름이가 억울해서 불그락 푸르락 노랗게 변하더라고요.
음, 음,
아.
보고 있던 겨울이가 여름 가을 까불지 마라.
음,
동장군은 여기 있다며 서슬 퍼렇게 호령하니 사시나무처럼 후들후들 떨지 잎까지 떨쳐서 떨구어 버리고요.
음,
또 그 옆에서 보고 있던 봄이 포근한 입김을 불며 묵묵히 다 필요한 계절이니 나처럼 아름답게 웃어주면 새들도 좋아서 노래한단다.
음, 음, 어, <laughs>
우리는 정답게 어울려서 일 년이 되자라고 했던 것이
음,
어.
어, 네, 네.
바로 그게 일 년의 유래입니다.
아, 예, 예.
여러분 잘 들으셨죠?
재밌다.
네.
진리예요. <laughs> 진리야.
<laughs>
<laughs> 제가
<laughs>
예. 음, 음, 음,
페이스북에 이제 맨날 뭘 올리잖아요. 올리는데 어떤 때 가끔 딱딱한 그 뭐랄까 앵커를 해놓고
음, 음, 음,
음.
미안해서.
딱딱한 거를
<laughs>
음, 음,
올려요. 그러면 가끔씩 웃기려고 이제 그렇게도 해놓고 엉뚱한 사진을 갖다가 또 찍어서 요즘에는 또
아, 이런 거 넣으시는구나.
음,
딱딱한 걸 올리다가 꽃 사진을 찍어놨더니 막 사람들이 막
음, 음, 음,
음.
좋아하더라고요.
어, 음,
그래서 가끔씩 그렇게 해서 다시 사람을 시선을 집중시켜서 <laughs>
뭐.
음,
모아요.
<laughs>
음,
그래서 예, 글을 써서 올려놓으면
알았어요. <laughs>
음, 맞, 어, 음, 좋네요.
오히려 사람들이 더 잘 보더라고요. 그래서 가끔씩 엉뚱한 글을 이렇게 써서 올려봅니다. <laughs> 코믹하게.
<laughs> 재밌네요.
<laughs>
예.
음.
근데 선생님, 사람들이 왜 가을에 단풍놀이 가는지 아세요?
<laughs> 음, 음,
단풍놀이.
왜 갈까요?
그 단풍이 주는 색채가 심리적으로 사람의 감정을 일으킨대요.
음. 음.
그 심, 저기 정신학자나 심리학자들이 얘기를 하는데 보통 우리가 하늘색, 바다색, 뭐 이렇게 얘기하는 추향색이 있대요.
아. 음. 네. 네. 음. 음.
그러니까는 가을을 향하는 색.
음. 아.
보통 우리가 어, 보지 않고도 느껴지는 색이 있잖아요.
음. 음.
선생님 가을하면 느껴지는 색이 뭐예요?
음. 음. 그냥 주황색.
누런 황금,
아, 황금색.
그렇죠. 황금색, 노랑과 막 이런 색이 이렇게
네네. 네. 예예.
곡식,
어,
복 복합 복합
어, 익은
겹쳐지는 거.
복합된 거.
곡식 색깔, <laughs>
네.
예. 근데 그러한
음.
단풍색.
자연색이 우리가 그림을 그려서 나오는 그런 복합된 색은 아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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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자연색, 자연에서 보여주는 잎에, 잎이 보여주는 그 색깔을 보면 우리가 마음이 편안해진대요.
음, 맞아요. 음. 음.
그리고
맞아요.
음,
차분해진대요. 그 정신이 맑아져서 그래서 단풍놀이도 가고 가을을 사랑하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아 음. 음. 그렇죠.
네.
아, 좋네요.
옛날에는 봄이 좋았는데
음.
음.
요즘에는 봄, 여름, 가을, 겨울 말고 그냥 자연이 좋아요.
음.
예, 봄이면
맞아요.
아.
봄대로, 여름이면 여름대로.
어.
여름은 또 녹색, 막 진 초록 그런 거.
아. 아. 음.
또 가을이면 예.
좀 영 영그러 가는 것 같지 않아요, 이 사람이? <laughs>
<laughs> 그래서 자연이 그렇게 좋아서 너무 이렇게 볼 수 있다는 게 감사할 뿐이에요.
네.
정말 공짜로 주는 거잖아요.
맞아요.
<laughs>
맞아요. 예.
내가 교회를 나가서 하나님을 믿는다고 믿는데요.
음. 음. 음.
아직도 뭐 제대로 기도도 못해요.
음.
음.
그런데 제일 느낌이 오는 때가 언제냐면 진짜 아름다운 그 새싹이 올라온다든가 그 겨울 내 고통 속에서 있다가 새싹이 올라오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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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예. 예.
진짜 오묘하잖아요.
네.
가지에 그 나무 잎사귀 피는 거.
너무
음음. 맞
네, 꽃 잎사귀가 그렇게 이쁘게 피잖아요.
신기해요. 예.
도대체 이거는 어떻게 만들었을까? 사람이 아무리 기술이 좋다고 그거 못 하잖아요.
음.
뭐 그럼요.
못하죠.
그래서 이거는 진짜 하나님밖에는 못 하겠다.
맞아요.
그럴 때 하나님을 믿습니다.
그러니까 그 생각이 요새는 너무 절로 나.
<laughs>
아, 맞아요.
가, 밭에 가면 그냥 요만한 것들이 다 올라오고 막, 야, 이거 진짜 이, 이, 이렇게 조화로운 걸 어떻게 만들 수 있을까.
연두빛으로 올라오잖아.
네,
저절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나물 뜯기도 죄송스러울 때가 있어요.
맞아요.
맞아요.
아, 이게 이렇게 나오는데 나는 이렇게 뜯어서 먹어야 되나?
요즘엔, 요즘엔 지나가다가 누가
너무 이뻐서.
아,
꽃, 꺾, 꽃
예,
선물이죠, 선물.
하나씩
예.
<laughs>
꺾잖아요.
그래서, 예, 예.
왜? 그 꽃 꺾는 것조차도 나는 싫어요.
어, 근데,
그게.
그 꽃을 왜 꺾는지.
근데 그거는
어떤 사람이
<laughs>
하고 있어.
너무 좋으니까 꺾어갖고 들고 다니는 거야.
<laughs> 이쁘니까. 그러니까, 음, 음.
어, 아까 이제 심리학자, 정신학자 얘기를 했는데 가장 인간의 그 기분과 수면에 도움이 주는 색이 무슨 색인지 아시죠?
네. 음, 음.
초록?
푸른빛이래요.
파란 거.
푸른빛, 초록.
예, 예.
그러니까 이 푸른빛을 이렇게 받으면은 자연이 주는 그대로 치유를 해준대요.
음, 음, 예. 예. 기, 그러니까 기운이 기를 준대잖아요.
예. 그래서 초록을 보면 사람이 치유가 된다는 말이 있어요.
음. 네네.
그래서 자꾸 자연을 나, 아까
네. 음.
네.
좋아하신다 하는 게 우리들이 연두빛 너무 예쁘다 그러잖아요.
음. 맞아요.
네.
맞아요.
그게 치유를 준대, 마음에.
네.
시력도 좋아진다고 그러잖아요.
치료. 아, 맞아.
예.
어제까지는 꽃을 많이 봤는데요.
음.
오늘 아침부터 초록을 봤어요.
이파리. 아, 좋겠다.
<laughs> 초록이 너무 이쁘더라고요.
그 동네는 너무 좋아.
아, 아유, 이뻐요.
음, 부러워.
막 다 연두색이잖아요. 요새는 파릇파릇.
네.
음,
지금이 제일 이쁠 때.
좀 있으면 그냥 시퍼런 막 초록이 되면 또 뭔가 마음이 숙연해지는 것 같고 그런 무게가 자연에서 다 오는 거잖아요.
제일 예쁠 때. 맞아요. 예. 다 자연에서.
그냥 금방 꽃필 때는 그냥 몸이 가벼워. 아, 이쁘다, 이쁘다 이러고 있다가.
자연을 사랑하는 <laughs> 모임 같으네.
아니, 그러니까 지- 아니야, 진짜, 그러니까 자연에서 행복을 느끼자고요.
<laughs> 어, 맞아요.
우리 김흥민 선생님은 어느 계절을 좋아하세요? 어느 계절? 남자분들은 어느 계절을 좋아하시는지. 가을을,
너무 재밌어.
가을 아닐까?
가을을 좋아한다고 그러던데.
그 남자에 국한되면 제가 답을 못 하겠고
<laughs> 개인 입장에서?
저, 저의 입장에서는 살이 찐 다음에는 겨울이 좋더라고요.
네.
<laughs> 의상,
왜요?
옷, 옷, 옷.
의상.
옷을 가리니까?
옷으로 가려지니까.
아,
오, <laughs> 현실적이야.
아, 네.
예.
아주 현실적인 분이네.
그래요.
살 빼기에는 너무 힘들고.
여름엔 좀 무서워져요.
예.
음,
<laughs> 저도. <laughs>
그럼 또 무슨 색깔을 좋아하세요?
색, 아, 제가 보니까는 옷을 사고 보면
까만색?
네.
분명히 다른 색을 샀다고 해서 다 집에서 널어보면 권색이에요.
똑, 똑같아.
어,
남자들, 그, 어.
네이비색.
그래서 제가 권색을 좋아하는 건지
음,
어,
그게 어- 받는 거죠, 얼굴에.
아니면은 예, 제가 훈련을 그렇게 권색의 그런 어떤 문화에서 살아서 그런 건지
음, 음,
음.
예, 뭐, 뭐, 그 정치적 발언을 하면은 저는 저희 와이프가 입은 게 다 모든 색이 다 좋습니다.
어. <laughs> 아, 너무나 사랑하시는구나.
공, 공처가는 아니시고 애처가시죠?
<laughs> 애처가. <laughs> 어, 거기까지.
끝까지, 예, 거기까지, 거기까지 버티고 있습니다.
더
예, 거기까지 버티고 있어요.
음,
이상 가면 안 돼.
예.
<laughs>
음,
<laughs> 내가 요즘에 남편 옷이 앞에서 장에서 자 차고 바깥에까지 겨나와서 행거가 꽉 찼어요. 그래서 좀 버릴 건 좀 버리십시다 하고 찼는데 세상에 내, 내가 입을, 입을 벌리고 있었어요. 계속.
왜요?
음,
옷을 똑같은 잠바, 조끼, 조끼로 된 옷 똑같은 거를 하나를 사면 똑같은 거를 몇 개를
아, 계속 똑같은 게 많이 나오니까.
음,
사가지고 한 번도 입어보지도 않고 또 놔두고
음,
아,
또 사고 또
어머머.
음, 음,
사고 또 사고 했는데 정장만 입다가 직장에 다닐 때 정장만 입었잖아요.
음, 음,
그렇죠.
그러더니 이제 자유복으로 이제 잠바를 입기 시작하더니 등산복, 잠바 해가지고 그거를 요거, 요것이 좋으면 또 사고 또 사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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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음,
음.
색깔 내가 보니까 거기서 거기서 비슷비슷 <laughs> 곤색 아니면 약간 회색 비슷한 거 그러면 검정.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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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응.
거기서 비슷비슷한 걸 똑같은 걸 왜 사요?
음.
아, 그래서 남자들 심리가 지금 말씀하시니까 내가 이제 얘기가 가네.
음, 음, 음,
그러니까 우리 아들도 예, 예를 들어서 밝은색 핑크라든지 빨간색이라든지 초록은 전혀 안 입어요.
음,
아예 못 입는 것으로 생각을 하는 것 같더라고요.
음,
검정, 곤색, 회색 이렇게만 입어요.
<laughs> 남자들 생각, 색깔은 한계가 딱 정해져 있어서.
예. 어, 예.
예.
그래서 너무 이상해요.
아, 한 번은 이제 해외 생활을 오래 했으니까 그 러시아 스- 사람들은 검정색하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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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여자들은 붉은색.
아,
그 깃발에도 있잖아요.
음,
그런데 한국 사람들은 회색과 이 무채색을 좋아하나 봐요.
음,
회색, 블랙, 검정색 이런 것만 입- 네이비색 뭐 이런 것만 입지 선생님이랑 <laughs> 우리 이렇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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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원색,
화려하게 어, 입는 거는 사실 그림
아, 우리처럼.
음, 음, 맞아요.
미술을 하는 사람들은 색깔 감각이 있으니까 좀 많이 좀 이렇게 섞어서 입는데 일반 사람들은 전부 다 블랙 종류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음, 거의 그래요.
아니, 우리가 봐도 지하철 딱 앉아 있는데 열 명이 앉아 있는데 아홉 명이 블랙이더라고요.
예, 다 블랙이야. 봐요, 블랙이지. 어, 맞아.
상가집 같아요.
나만 블랙 아니더라고요.
어, 상가집 같아.
예, 상가집 같아요.
맞아.
그게 조금 문제이긴 해요.
아, 그, 그것도 무슨 심리적인
네.
그 좀 밝은 옷을
문제.
있어요. 예, 그게 있어.
입어야 나라가 밝아지는 거 아닐까?
어, 맞아요.
<laughs>
밝은 걸. 어딘가 그 옛날에 뭐 보러 가니까 밝게 입으라고 그런 색 입지 말라고 립스틱도 빨간 거 바르라고 그래야 자식들이 잘 된다고 가르쳐 주더라고.
그게, 어, 음, 예, 예. 음, 음.
그래요?
근데 그것도 일리가 있나 봐.
그 이태리나 프랑스 같은 특히 이태리는 어린아이들을 교육시킬 때 어렸을 때부터 미술 교육을 시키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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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박물관에 가가지고 그림을 그 명화를 보고 그리는 거나 뭐 그런 식의 색깔 감각을 익혀줘야지 우리들은 사실 자랄 때 그런 거 못 배웠거든요.
음, 아, 음, 음, 그럼요. 음, 음,
그러니까 전부 다 그냥 검정색.
그림을 그리시니까 역시
그렇지.
<laughs> 예.
생각하는 게 달라.
그건 틀리죠.
<laughs> 예,
자기 분야에서.
예.
예.
예, 예.
어, 이제 그림 그린 지 한 십 년째 들어가요.
음,
그러니까
오,
어.
오래됐죠.
얼룩이 붙었네요, 이제.
예. 예.
예술한 사람들이 좀 야하잖아, 그리고.
우리 선생님, 예, 보면은 그래요.
그래. 음, 음,
네, 저는 이제 요즘에 보면
<laughs> 예.
음,
거의 빨간 색깔을 많이 입잖아요.
선생님 잘 어울려. 음,
근데 왜 옛날에 어렸을 때 보면 빨간색을 노인들이 참 잘 입더라 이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음, 음, 음,
음,
내 옷이 지금 아마 육십 전에 옷을 입었던 옷은 전부 다 까만색이에요.
음,
음.
근데 지금은 전부 다 빨간색,
음,
빨강색.
원색으로 바뀌고 있어요. 근데 제가 왜 그랬을까 하고 한번 생각해보니까 이게 밝은 색깔을 입으면 성격도 밝아진 것 같고 같은 목소리가 나도 좀 더 올라가요, 톤이.
음, 음, 맞아. 음, 음, 맞아요.
그렇게 되면서 또 얼굴이 지저분해지고 충충해지잖아요.
음.
그러니까 색깔로 얼른 이렇게 그걸로 감추려고 더 그런 것 같아.
음.
그 말씀이 맞아요.
<laughs>
네, 맞아요.
특히 우리가 제가 어렸을 때 외국 그 할머니들 빨간 원피스 입고 빨간 루즈 바르고 왜 저랬을까 했는데 그 얼굴이 칙칙한 자기의 그런 거를 이 빨간 거나 이런 걸로 캄프라치 한 거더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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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음. 음. 맞아요. 예. 어. 음. 맞아요.
아무리 해봐도 곱게 안
예.
예, 안 되니까.
되거든요.
우리도 지금 그렇게 되는 거.
음, 맞
근데 현실적으로도 우리
예.
음.
날마다 아침마다 운동하면서 나 날마다 사진을 찍거든요.
예.
근데 <laughs> 빨간 거 입고 사진 찍을 때하고, 예, 오늘은 이제 카키를 입고 찍었는데
훨씬 이뻐. 원색.
어.
틀려요.
아니,
그러니까 나이가 젊은
예.
입었다가 입었다가 다시
아이들은 카키 입어도 예뻐.
예.
벗어요.
음.
음.
저는 이렇게 투자 대비 효과가 별로 안 좋을 것 같아요.
음.
예.
진짜 제일, 제일 좋아하는 계절이 아까 보니까 가을 쪽으로 다 돌아가는 것 같던데, 이게 내가 살아본 그 살아오다 보니까 지금 내가 딱 그 시기에 와서 계절이, 예.
음. 그래서 가을이었죠.
그래서 가을을 좋아하는가?
원래는 봄이었어요.
그래 내가 생각해 보니까 어, 연습을 해보고 살아간다면 다 <laughs> 멋지게 살 수가 있을 텐데요. 항상 우리는 처음 가는 길을 가고 있기에 서툴고 어렵고 또 후회도 남지요. 그래도 항상 새로운 호기심이 있기에 살아볼 만합니다. 네. 항상 최선을 다해 후회하시지 마시고 사시길 바라면서 또 오늘도
네.
네.
물러갈까요?
네.
자, 여러분 건강하세요.
네.
건강하세요.